자, 오늘은 웨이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오월 칠일 세 시 사십이 분을 조금 지나고 있고요. 자, 본격적으로 웨이브 바로 차트를 통해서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보시다시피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자, 아래로 갈지 위로 갈지 방향을 이제는 결정해야 될 때가 왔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웨이브, 자, 이 코인은요, 지금 굉장히 좋은 기회 속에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뭐냐? 자, 지금 보시다시피 현재 이 구간이죠. 자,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떨어졌을 경우에는요, 이 여기까지밖에 떨어지지 않을 거다. 그런데 위로 올라갈 경우에는 상승 구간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자, 지금 굉장히 좋은 기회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차트를 좀 크게 해서 보시자면은 현재 구간에서 떨어질 구간입니다. 자, 이곳 저점 지지라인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오를 경우가 굉장히 더 크기 때문에 어떻게 전략을 가지고 가냐에 따라서 자, 웨이브로 굉장히 큰 수익까지도 얻어갈 수 있겠다라고 안내 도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고점까지의 상승, 자, 물론 단기간에는 달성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략만 잘 가지고 간다면요, 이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충분히 수익까지 전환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하지만 하방으로도 어느 정도는 열려있기 때문에 전략을 최대한 잘 짜야 된다라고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일단은 신규로 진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안내를 도와드리자면, 자, 여기 보이는 일 차 지지라인이죠. 자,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는 기다렸다가 매수하셔라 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겠고요. 자, 하단까지 갔다가 올라간다면은 자, 일 차적인 목표가 볼린저 밴드 상단 정도 사천 원까지는 올라갈 거다라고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물론 사천 원까지 올라가는 와중에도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올라가지는 않겠다라고 안내를 해드릴 수 있겠고요. 자, 당연히 이 구간에서 한 번씩 꺾였다가 올라가게 될 텐데, 자, 그런데 지금 보이는 이 구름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요. 여기서부터는 중요한 게 이 구름대입니다. 자, 이 구름대를 통과해야지 당연히 이 고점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디를 집중적으로 봐야 되냐? 자, 지금 보이는 이 주황색 선 보이시죠? 이십일 선인데요. 이십일 선에 맞닿았을 때부터는요. 자, 여기서 본격적으로 이제 추세가 이런 식으로 바뀌어줘야 됩니다. 자, 추세가 바뀌어야지 여기 이 구름대를 통과해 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자, 그 와중에 당연히 이러한 거래량, 장대 거래량이 필요하겠죠. 이 보이는 이 구름대에는요, 매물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매물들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그렇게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웨이브 코인 상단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이 구간, 자, 삼월 달에서 사월 달, 오월 달 사이, 자, 이 사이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절대 포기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안내를 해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포기하면 전부 다 끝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자, 전략만 잘 짠다면은요, 자, 이 고점에 있다고 하더라도 수익까지 전환될 수 있으니까요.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브리핑을 들어보실 수도 있는데, 자, 아무래도 영상을 통한 브리핑에는 한계가 있다. 자, 그렇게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영상을 찍어서, 자, 편집도 최대한 빠르게 해서 올리고 있기는 하지만, 자, 코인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요. 자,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아무래도 영상을 통해서는 이러한 타점을 드리기에는 쉽지가 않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두식이와 함께하는 무료 소통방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식이 방에 들어오시면은요, 영상보다 조금 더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들어오냐? 여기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요. 문자로 간단하게 두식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이 웨이브 코인이요, 자, 조금만 떨어졌다가 올라가면은 굉장히 좋은 상승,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는 만큼 지금부터는 조금만 더 집중을 해달라라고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식이방 무료 카톡방이죠. 빠른 입장 방법 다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자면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위에 번호로 간단하게 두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두식이방 혜택으로 정보 공유해드리고 종목 상담해드리고 수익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요. 두식이방 참가하신 분들 이렇게 큰 수익 얻으시고 나서 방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이렇게 선물까지 올려주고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두식이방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좋다라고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분위기가 좋은 이유 당연히 수익이겠죠. 자, 이렇게 큰 수익률 얻어가고 있는데, 자, 이 수익뿐만이 아니고 굉장히 많은 수익 얻어가시고 계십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이런 식으로, 자, 굉장히 수익 엄청나게 많이 얻어가고 있죠. 자, 이것뿐만이 아니고, 자, 수익률 인증 굉장히 많아가지고 제가 모두 다 담지는 못했고요. 자, 어느 정도 담은 것까지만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자면은, 자, 굉장히 큰 수익 백칠십이 퍼센트, 백삼십사 퍼센트, 자, 십사 퍼센트, 백구십사 퍼센트, 자, 무려 사백십 퍼센트 수익률 가지고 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두식이 방에서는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수익입니다. 자, 수익이 있어야지 방 운영도 가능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같이 한번 수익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두식이방 입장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안내해 드릴 수 있겠고, 자, 두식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하루빨리 들어오셔서 이러한 수익들 꼭 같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이 영상만 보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요, 자, 결국 손실만 커질 뿐입니다. 자, 이렇게 어차피 무료로 운영하는 방이기 때문에 들어와서 그냥 구경만 하더라도 자, 이러한 정보들 꼭 받아보셔라 라고 안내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리자면은, 자, 여기 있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이공 사공팔공으로 간단하게 두식이라고 문자 한 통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채널 영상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 영상 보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손실은 없으시고요. 수익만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